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백팔 편 일 절에서부터 십삼 절 말씀입니다. 시편 백팔 편 일 절에서부터 십삼 절 말씀, 우리 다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였사오니 내가 노래하며 나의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리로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여호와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뭇 나라 중에서 주를 찬양하리오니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보다 높으시며 주의 진실은 궁창에게까지 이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땅에서 높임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들을 건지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응답하사 오른손으로 구원하소서. 하나님이 그의 성소에서 말씀하시되 내가 기뻐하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길르앗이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의 투구요 유다는 나의 규이며 모압은 내 목욕통이라. 에돔에는 내 신발을 벗어 던질지며 블레셋 위에서 내가 외치리라 하셨도다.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성읍으로 인도해 드리며 누가 나를 에돔으로 인도할꼬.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의 군대들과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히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자이심이로다. 아멘. 오늘 시편은 다윗의 시로 시편 오십칠 편과 육십 편의 일부를 발췌하여 결합한 시입니다. 다윗의 시편 중에 특별히 역사적인 사건을 바탕으로 표제가 붙은 시가 열세 편이 있는데 그 중에 두 편인 오십칠 편과 육십칠 편이 있습니다. 오십칠 편의 표제는 다윗의 믹담의 시 인도자를 따라 알다스 헷에 맞춘 노래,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굴에 있었을 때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육십 편의 표제는 다윗이 교훈하기 위해 지은 믹담, 인도자를 따라 소산의 돛에 맞춘 노래, 다윗이 아람 나하라임과 또 아람 소바와 싸우는 중에 요랍이 돌아와 에돔의 골짜기, 소금의 골짜기에서 쳐서 만 이천 명을 죽일 때라고 이렇게 붙여져 있습니다. 이 두 시편을 거-, 결합하여서 후손들이 새로운 시대의 새로운 환경에 맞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자신들의, 어, 믿음의 고백과 또 하나님에 대한 간절한 기도를 그렇게 적용한 시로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노래를 하고 있는 사람의 상황들이 어떻습니까? 육 절에 보시면 우리에게 응답하사 오른손으로 구원하소서, 십이 절에 우리를 도와 대적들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다 라는 구절과 전체적인 그 시편의 분위기를 볼 때에 어려움에 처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 우리 역시 어려움이 닥치거나 고난 가운데 있을 때에, 때로는 중요한 문제를 앞두고 있을 때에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구체적으로 어떻게 또 어떤 내용으로 하나님께 구해야 할지 막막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시편은 우리에게 그 방법과 내용을 구체적으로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일 절을 보시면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였사오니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의미일까요? 그건 나를 복잡하게 만드는 생각과 감정, 또는 답이 보이지 않는 답답한 상황과 형편이라 할지라도 그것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만 집중하겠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과 경험으로 해석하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께 도대체, 하나님께서 도대체 어떠한 선한 의도로 이렇게 하시는지 하나님 앞에 두 손 두 발을 다 들고 나오겠다라는 것입니다. 그 자리에 있기까지 우리는 앞에 원망과 불평을 하나님께 쏟아낼 수도 있고, 어디서부터 어떻게 잘못된 것인지, 무엇을 잘못했고 무엇을 놓쳤길래 이러한 일이 일어난 것인지 그렇게 자기 반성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결국 우리의 마지막 종착점은 내가 잘못을 해서든지 나와 상관없는 것으로 인해 애매하게 고난을 받는 것이든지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리에 나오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에 이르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의 특징은 여러분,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찬양하며 또 영광을 돌릴 수 없는 상황에서도 현재의 고난과 비교할 수 없는 그 영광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일 절에 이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노래하며 나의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리로다. 위기 속에서 고난 속에서 다른 사람들이 볼 때에 찬양하기 힘들고 감사하기 힘든 상황 속에서도 찬양과 감사가 그냥 나오는 것도 아니고 마음을 다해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절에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라고 고백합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모든 것을 다해, 다 동원해 할 수 있는 한 모든 것을 다해 전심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찬양은 삼 절에 다른 이들에게도 영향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만민 중에 주께 감사하고 문 나라 중에서 주를 찬양하리오니. 다른 사람들이 볼 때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을 만큼 평온한 상태에서 심지어 노래를 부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쩌면 그들의 입에서 넌 뭘 그렇게 믿어? 그렇게 어, 평온해 지금 노래할 상황이야? 라고 그렇게 말할 만큼 그들의 눈에는 대책 없는 사람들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한 모습은 하나님에 대한 참된 지식과 굳건한 신뢰가 없다면 여러분 결코 할 수도 없고 일어날 수도 없는 모습인 것입니다. 시인은 여호와 하나님을 어떻게 고백합니까? 사 절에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보다 높으시며 주의 진실이 궁창에까지 이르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즉 주의 인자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헤세드라는 단어이죠. 그 하나님의 사랑이 하늘보다 높다라는 것은 제한이 없이 무한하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주의 진실, 즉 하나님은 거짓과 불의가 없으신 분이다라는 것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고난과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흔들립니다. 하나님에 대해 의심을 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계시해 주시는 그 삼위 하나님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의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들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 그들의 삶 속에서 일하시고 그들을 빚어가셨던 하나님을 떠올리며 우리 역시 그 하나님을 신뢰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하나님이 지금 나의 삶 속에서도 동일하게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을 떠올리며 우리의 시선과 믿음을 하나님께로 돌이켜야 하는 것입니다. 오 절에 계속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땅에서 높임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주님이 하늘 위에 들리시고 온 땅에 높임을 받으신다라는 것은 여러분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만왕의 왕으로서 세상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모습을 떠올리게 합니다. 즉 하나님 주님께서 온 세상의 주관자이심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의 상황과 환경을 당하실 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까지, 심지어 이 땅에서 일어난 악까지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의 그 전지전능하심으로 조정하셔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심을 그는 알고 있고 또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스스로 우리에 빠지는 경우가 하나님을 우리의 수준으로 낮추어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분의 사랑도, 그분의 거룩도, 그분의 전지전능하심도 우리의 수준으로 낮춰 생각한다면 그럼 우리가 하나님을 제한하게 되는 것이고, 그렇게 되면 내 생각에 갇혀 믿음이 흔들려 버리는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들의 믿음이 나의 감정과 상황에 쉽게 흔들린다면 정말 성경이 가르쳐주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지식을 갖고 있는지, 그 하나님을 믿고 있는지 우리는 스스로 점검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하늘보다 높으시며 궁창을 초월하시는 분이십니다. 십계명 이 계명이 말씀하고 있듯이 이 세상의 그 무엇으로도 그분을 제한할 수 없으며 어떠한 형상으로도 그분을 담을 수 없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시인이 고백하고 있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진실의 그 정점에 있는 것이 그럼 바로 십자가의 사건입니다. 하나밖에 없는 하나 아들을 십자가에서 대속의 제물로 내어주시기까지 사람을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진실입니다. 부모가 돼서야 부모님의 그 심정을 이해하는 것처럼 관념적으로 하나님의 사랑과 진실을 알아서는 우리는 안 됩니다. 우리가 반드시 그 지식과 함께 그 십자가의 사건이 나를 위한 사건이다라는 그 체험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자가 육 절에 다윗이 하나님께 간절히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 역시 고백할 수 있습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들 건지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응답하사 오른손으로 구원하소서. 여러분, 모든 사람을 다 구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들을 건지시고 응답하시고 오른손으로 구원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나 역시 사랑으로 반응하는 자들이 그 구원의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구원의 하나님을 만난 자들은 칠 절에 세겜을 나누며 숙곳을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길르앗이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구, 머리의 투구요 유다는 나의 규이며 모압은 내 목욕통이라. 에돔에서는 내 신발을 벗어 던지며 블레셋 위에서 내가 외치리라 하셨도다. 곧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하나님만이 아니라고 아니고 온 세상의 하나님이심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에게는 이스라엘의 주변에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나라들이 마치 목욕통, 투구, 지팡이, 신발 등 생활용품처럼 내 것이다 라고 은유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주위에 아무리 많은 나라들이 있고 그들이 적이라 할지라도 사랑받는 자라면 택하심을 받는 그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그들을 특별히 사랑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 어, 그들이 하나님을 사랑하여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다면 여러분 십일 절 십이 절에 반어법으로서 의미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들을 책임져 주시며 여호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그들을 통하여 나타내 보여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살아갈수록 점점 느끼는 것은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별로 없다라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내가 계획하고 바라던 대로 되지 않을 때가 훨씬 더 많다라는 그러한 생각을 합니다. 또 계획한 대로 진행돼, 진행할 때에 여러분 예기치 않는 그러한 일들이 너무 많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때로는 그 결과 낙심하고 걱정하고 불안하고 두렵고 때로는 원망과 분노와 후회와 아쉬움이 남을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야 합니까? 당연히 하나님 앞에 나와야 합니다. 그냥 나오는 것이 아니라 나의 염려와 또 나의 걱정과 위기와 슬픔에 건져내 주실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그 마음을 가지고 나와야 합니다. 단지 막연한 생각과 믿음을 가지고 나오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서 계시해 주시는, 다시 말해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 자신을 알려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그 하나님을 굳건히 신뢰하며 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 죽으실 만큼 나를 사랑하시고 그 사랑을 받는 나는 존귀한 존재라는 그 사실을 믿으며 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마치 서로 사랑하는 연인이 개인적으로 친밀한 시간과 공간을 갖는 것처럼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개인적인 친밀한 시간과 공간을 가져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절에 새벽을 깨우리로다 라고 말합니다. 꼭 새벽 시간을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충분한 잠과 휴식을 취했다면 여러분 하루 중 새벽만큼 맑은 정신 속에서 개인적으로 조용한 시간을 가질 수 있는 시간이 없습니다. 또 칠 절에 그의 성소에서 말씀해 주시되라고 말씀합니다. 그의 성소는 일차적으로 성막과 성전을 이야기하는 것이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장소를 이야기합니다. 이 역시 하나님과 개인적인 친밀한 장소를 말하는 것입니다. 지난주 금요기도회 때에 담임 목사님께서도 이 두 가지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시간과 장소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신앙 성장과 성숙에 있어서 정말 필요한 조건이자 그 경건의 훈련의 장소와 시간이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는 것으로 부족합니다. 그 말씀이 나의 말씀이 되고 나의 인격과 삶의 모습으로 체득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성령의 조명하심 가운데 말씀이 나를 관통하고 말씀을 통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변화되고 순종하기 위한 그 기도와 또 그 시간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론은 충분한데 여러분 어, 실전에서 아는 것만큼 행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실력이 아닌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듣고 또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많이 가지고 있다고 해서 결코 우리를 변화시키거나 그것이 우리의 삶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그 구원의 자리로 인도해주는 것이 아닙니다.
삼위 하나님으로 인하여 충만해지는 그 영적인 수고와 씨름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것이 말씀을 계시해 주시는 그 삼위 하나님을 알아가고 말씀을 붙잡고 말씀을 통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히 행하리니. 여러분, 이 고백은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이 협력하는 모습을 떠오르게 합니다. 시인은 주님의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이 무한하시며 변함이 없으시다는 것을 자신의 상황과 환경, 감정과 생각에 상관없이 믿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변함없이 신뢰하며 하나님께서 구원하여 주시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주님을 만나기 위해 새벽을 깨워 시간을 들이며 성소에 들어가 하나님과 가장 친밀한 공간과 시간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통해 찾아와 주시고 주님의 그 사랑과 진실을 깨닫게 해주셔서 계시해 주시는 그 주님을 만남으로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으로 인해 소망을 발견하며 적과 싸울 수 있는 그 힘과 그 자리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나의 감정과 나의 상황, 내 생각과 경험에 우리의 믿음이 좌지우지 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통해 계시해 주시는 그 삼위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의 근거가 되며 원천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이 새벽 여러분의 문제와 소원을 가지고 기도할 때에 궁극적으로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으로 인해 평안을 누리며 오늘 하루도 보내신 곳에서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